노코뿌이 EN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희진입니다. 요즘에 새로 시작하는 드라마 주말 드라마의 내 사랑 나비 부인이라는 작품에서요. 지금 연지연이라는 역할로 너무나 어렵게 신인 시절을 보내다가 한 번에 좋은 그런 캐스팅이 돼서 탄탄대로를 타서 탑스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물고 연기 공부했죠. 당신은 내 애입에서 팔짱 끼고 벽나발 보고 다닐 때 주인공 친구 사돈의 팔촌 역할 말고 주인공 하려고. 너 없이 난 얘기하고 너 없이 웃고 있는 나조차 싫어지는 내 모습.
베이비복스 때 좀 뭐라 그래야 돼, 차갑고 못됐고 깍쟁이 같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이제 나중에 혼자 연기를 시작하려고 그랬을 때는 그 이미지가 오히려 저한테는 좀 안 좋은 이미지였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캐릭터를 맡는 게 약간은 그때 베이비복스 때 이미지가 뭐 관계자분들한테는 각인이 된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지금은 좀 그게 저한테는 플러스가 되는 것 같아요. 은혜 양이 너무나 첫 단추를 잘 껴줘서 오히려 초반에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정말 은혜도 그렇고 다음이 은진이가 있었는데 너무 연기들을 잘해줘서 제가 나왔을 때는 이희진이 연기를 했을 때는 어떨까 못할 거야 라는 것보다 기대나 그런 심리적인 게 더 크셨던 것 같아요.
체중 3kg 감량은 필수고요. 냄새나고 털 많은 여자 질색.
은혜 양이나 은진 양이 해왔던 만큼 그만큼에서 뒤처지고 싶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백지영 선배님 보면서 되게 나이 들수록 그 나이에 맞는 목소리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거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은 발라드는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직까지도 선입견은 있는 것 같아요. 가수를 동시에 같이 하는 친구들이랑 가수를 그만두고 연기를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친구들을 봤을 때 아무래도 가수를 다 저어버리고 연기자만 하겠습니다라고 했을 때는 약간의 아직까지는 선입견이 있는 것 같고요. 저도 베이비복스라는 타이틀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쉽게는 할 수 있었던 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뭐든지요. 공연이든. 근데 기존에 있던 배우분들한테는 굉장히 민폐고 정말 이거는 저희가 낙하산인 거기 때문에 되게 미안하거든요. 그래서 누를 끼치면 안 되는 게 가장 정답인데 요즘 친구들은 모르겠어요. 진한 멜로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요즘 TV를 보면서 느꼈던 게, 아, 남들은 다 이렇게 짝이 있고 뭐 이렇게 사랑의 아픔도 느껴보고 뭐 이러는데 저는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써도 된다 할 때까지 엄마랑 아버지 모르게 나는 아빠가 쓸 테니까 걱정 말고 네 집이 내 집이다.
처음에 괜찮아빠따라는 작품에서 갑자기 시집을 갔는데 시집 가서 사랑에 빠진 <laughs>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딱 30대 초반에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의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맘 편히 먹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에서는 뭐 주연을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조연이든 조조연이든 캐릭터 싸움인 것 같아요. 좋은 캐릭터가 있고 누구나 TV를 봤을 때 완벽하게 이쁜 여자분들은 너무나 많거든요. 근데 조금은 못생기고 빈틈이 있고 허점이 있더라도 그렇게 친밀하게 오래 갈 수 있는 연기자가 되고 싶은 게 목표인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그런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